네, 안녕하십니까. 김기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한미반도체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장중에 영 점 육칠 퍼센트가량 상승해주면서 오늘도 좀 횡보스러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 흐름 같은 경우에 이 신고가 이후로 좀 저항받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십오만 삼천 원 라인대를 뚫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런 구간에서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은 걱정하실 필요도 없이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튀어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 이유는 뭐가 있습니까? 그쵸? 뭐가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신고가 랠리가 있겠죠. 결국에 이 에이치비엠에 연관된 한미반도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간다? 후속주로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얘네가 본더를 납품하고 있잖아요. 근데 에이치비엠포? 지금 세계 최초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독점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한미반도체 뭐가 있습니까? 그쵸? 이 에이치비엠포에 만든 회사를 들어가 있고 심지어 지금 공장을 확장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법인 설립하고, 그죠? 신형 에프씨 본드도 만들어주고, 그죠? 그리고 최근에 또 뭐가 있습니까? 그죠? 삼성전자 씨티오가 한미반도체 회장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포도 관찰했고요. 지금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미반도체 절대 일주도 털리시면 안 되고요. 저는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상승에 대한 전망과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 타점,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지 이런 매도 타점까지 전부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댓글에다가는 뭐라고 작성해 주셔야겠죠? 그쵸? 우리 다시 한번 여기서 털리지 말자, 그죠? 매도 금지 작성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부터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요약해서 전망과 타점들까지 요약해서 소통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바빠서 보시기 힘드신 분들은 요약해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라고 링크 통해서 전달해 주시면은 무료로 입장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내용 시작해 볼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그쵸? 이 삼성전자 씨티오가 한미반도체 회장을 만났죠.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에 들어가는 본더를 제공하고 있잖아요. 근데 삼성전자도 조만간 에이치비엠 포 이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은 한미 반도체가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한미 반도체가 왜냐하면은 이 본더 업계에서는 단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공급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삼성전자와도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뭐가 있었어요? 그쵸? 한미반도체 신형 에프씨 본더 납품 영향의 상승세. 결국에 이런 식으로 대기업과 연관되어 있는 한미반도체는 실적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꾸준하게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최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오른 이유가 뭐예요? 실적 발표일이 다가오면서 잠정 실적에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실적들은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발 엄청난 수요의 시대에 에이치비엠이 엄청나게 필요하잖아요. 거기서 한미반도체가 이 본더를 공급하게 된다면, 공급하고 있죠 이미. 그렇다면 결국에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주가는 흔들리겠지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 뭐가 있습니까? 그죠? 한미반도체가 싱가포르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법인 설립 왜 하겠습니까? 그죠? 결국에 투자처를 확장시키고 투자를 받아서 더 많은 공장을 설립하기 위해서, 그죠? 왜냐하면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 그리고 미국의 대기업들까지 모두가 지금 한미 반도체와 협력을 맺으면서 이 본더를 공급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소식만 보셔도 한미 반도체는 에이치비엠 시장이 열리게 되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한미 반도체가 되겠다. 그쵸? 제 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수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개인들이 다시 한번 들어와 줬고요. 그리고 외인들이 나가줬습니다. 그리고 기관계와 금융투자, 연기금이 들어왔죠. 외인들이 나간 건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죠? 우리는 기관계가 최근의 수량에 비해서 다시 한번 크게 매수를 해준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연기금도 꾸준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얘네들 특징이 뭐라고 했어요? 그죠? 기관 투자자 중에 가장 운용자금이 많은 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한번 투자했을 때 가치를 보고 돌아와요. 단타를 치지 않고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놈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들어왔다는 것은 결국에 뭡니까? 그쵸? 저점에서 다음 스텝을 위한 횡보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 금융투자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십 거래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보시면 금융투자는 고객의 돈으로, 그죠? 남의 돈으로 자산을 굴리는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는 실적이 중요해요. 근데 그런 애들이 지금 눌림 구간에서 들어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쵸? 아직도 저점이라 생각하는 거고 다시 한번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좋은 흐름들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모습만 보셔도 지금 물량을 매도하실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매수하실 때라는 거죠. 그래서 제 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타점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하단에 보이시는 이 거래량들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거래량을 볼 때에는 이 거래량들이 터진 자리에서 나오는 수급과 매물대를 통해서 타점대를 잡을 수가 있겠는데, 우리가 올라가는 과정 중에서 반복되는 저항대가 만들어집니다. 이 파란 선이 그 저항대인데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죠? 이전에 우리가 고점을 돌파했을 때 같이 저항받던 반복적으로 터치했던 이 구간, 그죠? 십오만 원대 구간이 가장 강력한 저항대에 걸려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사실 게 아니라 맞고 내려왔거나 다시 이 라인에서 돌파를 했을 때 십오만 원에 돌파를 했을 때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십오만 원을 넘어갔을 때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도 타점을 좀 이런 식으로 안내를 드렸었죠. 그래서 문자를 보여드리면 시월 십오일 수요일이었죠. 안녕하세요, 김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종목명 한미반도체, 매수가 십이만 육천사백 원, 매도가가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왜? 저항대에 걸려 있으니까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현재 삼전 하이닉스가 신고가 돌파 중입니다. 한미반도체 저항라인 돌파 수급 확인되면서 이전 저항대 라인을 다시 한번 소화하면서 돌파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들어가신 후에 단기 수익 보실 분들은 분할 매도 진행하세요. 그죠? 이러한 신고가의 영역에서는 항상 저항대도 똑같지만 분할 매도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언제였죠? 시월 십오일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저항대를 넘어섰을 때 타점을 제공해 드렸었죠. 제 목표가 얼마였습니까? 그쵸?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날 사 일 뒤에 맞고 떨어지는 모습 보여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희, 제가 말씀드린 타점 나왔을 때, 돌파하는 흐름 나왔을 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면은 드린 타점에서 잡아가셨더라면은 최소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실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같은 구간에서도 다시 한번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타점을 잡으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같이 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 반등 구간 좀 유심히 체크해보면서 말씀드렸던 타점 나왔을 때 저도 함께 물량들 매수하면서 함께 매수를 들어갈 계획인데, 그렇다 보니까 지금 같은 자리에서 좀 함께 물량들을 매집해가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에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칠칠공팔 팔삼오사 한미라고 미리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같은 자리 빠르게 돌파하는 구간 나왔을 때 만들어지는 과정들, 흐름들 보면서 빠르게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니까 칠칠공팔 팔삼오사 한미라고 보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 이러한 타점들도 모두 설명드리고 있는데 결국에 주식은 타이밍이잖아요. 그죠? 이 타이밍 자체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식 자체가 워낙에 실시간으로 변동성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런 식으로 눌림 갔다가 돌파 라인 나왔다 말씀드렸는데 못 사셨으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한마디로 영상을 보시고 따라오시려면은 늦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 타점 나왔을 때 함께 잡아갈 수 있게 대행 문자 챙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제 번호로 두 글자 한미라고 보내주시면은 빠르게 보내주신 만큼 저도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사실상 지금 다시 한번 상승 돌파 가는 마지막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매집하시지 못하면은 고점 갔을 때 안정적인 매수매도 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파란색 지표 보이시죠? 제가 타점 신호를 좀 가져왔는데 이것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키움증권 쓰고 있기 때문에 키움증권으로 타점 보실 수 있고요. 키움증권 안 쓰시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대신증권, 교보증권 쓰시는 분들은 뭐 신호 설정으로 키움증권만 해놓고 다른 증권에서는 상관없으니까 이러한 타점들 딱 정확하게, 그쵸? 매도 표시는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타점 지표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칠칠공팔 팔삼오사 김기석이라고 저장해주시고 한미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보내주신 만큼 답장도 늦지 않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아서 제가 링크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링크가 하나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칠칠공팔 팔삼오사 번 확인해 주시고 핸드폰으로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한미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똑같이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한 말씀에 대해서 동의를 해주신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타점들까지 소통방에서 요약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바빠서 영상 보시기 힘드신 분들은 요약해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하셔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지금 같은 구간에서 절대 털리지 말자 해서 매도 금지라고 댓글까지 작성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앞으로도 이런 눌림 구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신다면은 충분하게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드리고 싶고, 에이치비엠포 시장이 어쨌거나 계속해서 활성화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도 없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수익을 극대화시키려면은 이런 구간에서 더 많은 매물대 잡아가셔야겠죠. 그래서 한미반도체 수익을 보신 다음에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 선물은 후속주인데요. 이 기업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기업입니다. 뭐냐면 한미반도체가 오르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쵸? 이 에이아이 발수에서 나오는 반도체의 슈퍼사이클 왔잖아요. 근데 반도체는 아무래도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너무나도 많이 올라버렸습니다. 근데 원전은 이천삼십 년까지 기대감 속에 있는 종목이긴 하고요. 로봇은 뭡니까? 그쵸? 로봇은 앞으로 현실로 다가올 미래에 일 년밖에 남지 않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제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내년부터는 로봇 시대가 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면은 실적이 나와주겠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실적 결국에 주가를 향상시키는데 뒷받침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다고 했죠. 근데 제가 삼성과 협력을 하고 있고요. 엘지와 엠오유를 체결한 로봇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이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과 협력을 했을 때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온 게 파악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후속주를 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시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술 경쟁에서 가장 빠르게 혁신하는 회사가 이긴다. 십억 개의 에이아이 칩, 테라와트의 전력, 일억 개의 로봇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했죠. 우리는 앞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와 전력, 로봇을 주목해야겠죠. 근데 반도체는 이미 실적이 나와서 급등을 하고 있고요. 그죠? 전력은, 원전은 지금 이천삼십 년도에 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기대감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로봇은 뭡니까? 그쵸? 이 테슬라가 내년 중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하고 삼성전자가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출시하는데, 그죠? 우리 앞으로 일, 이 년 주기로는, 그죠? 로봇에 대한 테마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이번에 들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입니다. 삼성과 협력을 맺고 있고요. 엘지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아래에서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저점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여기서 뭘 봐야 됩니까? 그죠? 거래량을 봐야겠죠. 저점에서 거래량이 들어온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을 높여줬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우리는 이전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급등을 했을 때 어떤 차트가 보여졌습니까? 저점을 갔는데 하락을 했죠. 그리고 저점을 형성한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들어온 다음에 저점을 높여줬죠. 그리고 나서 한 번에 훅 싸버렸죠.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그죠? 팔백 퍼센트입니다. 팔백 퍼센트. 이런 끼가 있는 종목이 지금 삼성과 계약을 맺고 엘지와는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세력들이 들어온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저점에서 이때 거래량 크게 준하는 거래량들이 다시 한번 크게 들어왔습니다. 아니, 주가가 구만 원부터 떨어졌는데 왜 올라가겠습니까? 그죠? 세력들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크게 올리려는 거죠. 그래서 수급을 보셔도 지금 개인들은 모두 팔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다시 한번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고요. 기관계도 마찬가지고 연기금, 투신까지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급 상황만 보셔도 저점에서 이 외인들이 이 valuation, 가치를 체크하고 기관계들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결국에 언제 튈지 몰라요. 왜? 내년에 로봇에 대한 현실이 진짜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테마성이 아니라 사 점 오 일제 노란봉투법이 아니라 로봇 산업의 본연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셔도 팔백 퍼센트 이상 갔으면 얼마입니까? 그쵸? 팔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적금보다 지금 낮다는 거예요. 왜? 재료가 확실하고 수급이 들어왔는데 이 외인과 기관이 저점에서 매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올라간 테마가 뭐예요? 이 로봇들하고 대기업과 연관된 이런 로봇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제 번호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김기석 저장해 주신 다음에 로봇이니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려서 매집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후속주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히 매집하신 다음에 나중에 좋은 수익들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에는 어, 좋은 수익들 보셔서 내년엔 더 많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동의해 주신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로 많이 찾아올 테니까 꾸준하게 시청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